안녕하세요. 타이거 샐리의 영어 뼈대 발굴단 <laughs> 수업 시작이네요. 여러분들 영어 문장 뼈대 발굴단에 이렇게 join 하셨나요? 자, 여러분들 자, 회원가입 하셨죠? 뼈대를 왜 봐야 되냐? 영어 문장의 뼈대를 왜 살을 발라내갖고 그 뼈대 안에 어떻게 생겼냐? 그걸 왜 봐야 되느냐? 그거를 확인하고 여러분들 모든 종류의 뼈대들을 내가 파악을 하고 있어야 거기에 다양한 살을 붙여서, 그죠? 다양한 형태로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요. 살을 붙인다는 건 뭡니까? 단어들을 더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은 뭐 그냥 단순히 문장 몇 개 외우는 것보다는 뭐 정말 100배, 1000배 이렇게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공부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 둘러가는 거 아니야? 왜 저런 것까지 해야 돼? 나는 그냥 하루에 뭐 표현 하나씩, 두 개씩, 뭐 그렇게 공부할래? 그러다 보면 영어가 되겠지. 그건 여러분들 마음 편안하게 하려고. <laughs> 그죠? 우리 자녀분들 학원에 보내는 건 어때요? 일단은. 보내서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모르죠. 모르면서 보내면 내 마음이 편하잖아. 내가 영어 공부하고 있지만 이게 내가 정말 도움이 될까? 나중에 정말 외국인 만나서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거 다 표현할 수 있을까? 그거는 모르겠고 어쨌든 지금 한두 문장 외우니까 마음 편한 거예요. 뭔가 하고는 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하고 있는 공부 방식이 정말 제대로 된 공부 방식인지, 어떻게 해야지 정말 효율적이고 이게 나중에 나한테 도움이 될지 안 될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어 뼈대를 제대로 알아야 여러분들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도 제가 하나의 문장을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은 어떤 뼈대를 갖고 있는지 한번 또 살을 발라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Why haven't you returned my call? Why haven't you returned my call? 자, 뭐 해석을 굳이 한다면 왜 전화 안했어? 그죠? 내가 전화했는데 왜 거기에 답 전화를 왜 안 했냐 이런 뜻이겠죠. 그죠? 자, 그런 뜻인데 여기에서 뭐가 있냐면요. 여기 자, 제가 말씀드린 술어 부분하고 주어 부분을 항상 찾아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여러분들? 무슨 종류의 문장이죠? 의문문이죠. 그죠? 의문문. 평서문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제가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평서문 구조는 였다면, 그죠? 어떤 구조였을까요? 이게 평서문이었다면, 자, 주어는 여기 있죠. 그죠? 여기가 you가 주어죠. 그죠? You, 너가 어때요? You haven't returned, 그죠? My call.
원래 뭐 평서문 정도면 요런 구조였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왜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하고 의문문으로 바꾼 거잖아요. 자, 일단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주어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그죠? 술어 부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요거는 이제 주어 부분이고, haven't returned 여기까지가 술어 부분입니다. 술어 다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술어는 return이라는 동사입니다. 그죠? return이라는 동사인데, 이 return이라는 동사가 추가적으로 어떤 정보가 필요하냐 안 하냐. 그 누가 결정한다? 이 동사가 결정해서 뒤에 뭐가 오는 겁니다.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누구 관할이다? 이거 동사 관할이다. 그쵸? 자, 뭐 return 다시 이렇게 뭔가 돌려주는 거죠. 그죠? 뭐를 무엇을 돌려줘? 궁금하죠. 그죠? 뭐 돈을 돌려주냐? 뭐 빌린 돈 돌려줘? 뭘 돌려줘? 내가 전화한 거에 대한 그 답 전화를 왜 call return 안 했냐 이 말이겠죠. 그래서 목적어 my call이 온 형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자, 술어 부분이 여기 haven't returned 라는 부분이라는 거죠. 자, 그냥 왜 전화 안 했어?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 지금 뭐 have 여기 어떤 장치가 들어가냐면 have pp라는 장치가 들어있습니다. have pp. 자, have pp. 그러면 원래 동사는 뭐야? return, 그죠? return까지네요. 원래 이 동사만 있어야 되는데 이 have pp가 여기에 퍽 들어간 거예요. 자, return이라는 동사가 순수하게 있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자, return 동사 더하기 have pp 요렇게 됩니다, 여러분. 자, 는 어떻게 되냐? have는 그대로 써주겠죠. have는 뭐 바뀔 수가 없죠. return 부분이 pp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주로 ed를 붙이니까 returned가 되겠죠. have returned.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have 이거는 이제 부정이니까 any not이 붙은 거고요. not이 이제 앞에 이 부분에 붙거든요. have not returned 이렇게 되거든요. 줄이니까 haven't returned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알겠어요? 여러분들 이 술어 부분에 이제 원래 동사 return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거기에 이 have pp라는 어떤 장치가 더해졌다. 자, 그럼 왜 더해졌을까? 필요하니까 더해졌겠죠. 그죠? have pp라는 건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분도 계시고, 그죠? 기억도 잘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자, have pp는 왜 붙었을까요? 이 장치가 뭔지를 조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자, 이 장치는 뭐냐면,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우리가 시제 같은 걸 표현할 때, 너 내가 옛날 얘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어때? 과거 시제로 여기 같으면 과거 return의 과거 뭡니까? returned 다 하면 됩니다. 끝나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면 어때? Return 하고 뭐 주어가 3인 단수면 returns 이렇게 s 붙여서 뭐 이렇게 하고, 그죠? 미래면 어떡합니까? 조동사를 활용하죠. will이라든가 will return 아니면 be going to 넣죠. 그죠? Be going to, I'm going to return 이런 식으로 하면 미래가 됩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말하려는 의도는 뭐냐면 딱 과거에 너가 왜 전화 안 했어? 자, 우리는 왜 전화 안 했어? 너 왜 전화 안 해줬어? 나 전화한 거에 대해서 답 전화 왜 안 했어? 라고 할 때 마치 이게 과거의 시제로서, <laughs> 그죠? Why didn't you? 이렇게 과거로 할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는 have pp라는 장치가 들어갔단 말이죠. 그럼 과거로 그냥 왜 전화 안 했어? 과거로 쓰는 거하고 이렇게 have pp라는 장치를 넣는 거랑 그 차이가 뭐냐라는 거죠. 그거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자, 만약에 과거를 썼어요. 그죠? Why didn't you return my call? 하고 didn't 하고 이렇게 과거로 한다면은요. 그냥 그거는 뭐냐면 과거에 너가, 지금은 모르겠어. 과거에 너가 그때 왜 전화 안 했니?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은 뭐 전화를 뭐 그래서 전화를 했어 안 했어? 정보가 없습니다, 여러분. 과거 시제를 쓰면 여러분들 과거에 그때에 관한 정보만 있지 그 현재로는 그래서 어쨌는데 이 정보는 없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물어보는 건 뭐냐면 과거에 네가 전화 안 했잖아. 그죠? 안 해서 지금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뭐냐면 이 have pp라는 장치는 하나의 시제, 과거면 과거, 현재면 현재, 미래면 미래 하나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시제를 동시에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전화를 안 했어. 근데 지금까지도 어때요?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왜 안 했니? Why didn't you call me? 뭐 이런 식으로 과거로 하는 게 아니라 have pp라는 요 장치를 어때? 어디다가? 동사, 술어 파트에 있는 동사에다가 아까 더하기 해드렸죠. 그죠? 더하기를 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런 용도로 쓰는 장치입니다. have pp가. 또 요 뭐 한 몇 가지, 두 가지 더 다른 식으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일단 그렇게 하면 너무 영상이 뭐 진짜 1시간, 2시간 가서 그러니까 이제 <laughs> 자, 여기서 그렇게 쓰신다는 거. 두 개 시제를 동시에 표현하고 싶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이 문장을 만든 겁니다. 알겠죠? 우리 한국어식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영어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you haven't returned my call. 이건 평서문인데요. 그러면 의문문은 어떻게 만듭니까, 여러분? 의문사가 있는 경우 없는 경우 있겠지만 여기는 어때? 왜? 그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게 의문사죠. 그죠? 자, 그럼 여기 왜라는 의문사가 필요하죠. 의문사는 문장의 항상 앞에 위치합니다. 알겠죠? 자, why?
해주고 어때요? 우리 의문문이라는 것은 주어와 술어의 순서를 바꿔주는 거잖아요. 바꿔주는 과정에서 우리 have pp라는 장치에서 맨 앞에 있는 애 누구야? Haven't. 얘가 앞에 있죠. 그죠? 얘가 앞에 옵니다. 오고 주어 오고 그 다음에 return이 옵니다. 그러니까 얘가 앞에 오고 주어가 그 다음에 오고 얘가 옵니다. 그러니까 얘가 앞장서는 거예요. 얘가. 주어 술어 순서가 아니라 주어 동사 순서가 아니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동사가 have pp잖아. 근데 그 중에서 누구만 앞장선다고? Have만 앞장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have 주어 pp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의문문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why haven't you returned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이 문장에서는 우리가 뭐를, 무슨 뼈대를 봐야 된다. 아, have pp라는 요 장치가 문장 속에서 술어 파트에 있는 동사에 달라붙는다. 그럴 때는 어떤 시제가 과거나 뭐 현재면 현재, 과거면 현재 하나가 아니라 두 가지 시제를 동시에 나타낸다. 자, 그리고 이제 의문문에서 뭐 의문사 앞장서서 이렇게 why로 시작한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자, <laughs> 표현은 오늘 대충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는 문장들을 보시면서 이 완료라는 거 한번 어떻게 활용해 보실까 한번 고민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또 다음에 또 다른 문장을 가지고 뼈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